악마성 시리즈는 특유의 게임성이 있습니다. 음산한 비지엠과 고딕 건축 양식을 자랑하며 악마 혹은 드라큘라와 싸우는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주인공은 성수나 십자가 또는 채찍으로 싸우죠. 이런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게임 시리즈인데다가 게임이 고이지 않게 계속해서 변화를 시도하는 등 굉장히 높은 평가를 받고 있고 팬층도 두껍죠. 그래서 언젠가 꼭 해보고 싶었던 게임입니다. 그렇게 얼마 전에 악마성 일 편을 다뤘었습니다. 난이도가 진짜 더럽게 어려웠고 버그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그 시대에 할 수 있는 최선을 보여줬기 때문에 아 정말 괜찮은 게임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일 편이 이렇게 대단하다면 그걸 정제해서 내놓은 이 편은 얼마나 대단할까? 보통 게임은 일 편이랑 이 편이 제일 재밌거든요. 삼 편부터는 조금 아쉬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밸브도 삼 편을 출시하지 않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뭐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아무튼간에 저는 많은 기대감과 함께 악마성 이 편을 켰습니다. 두근거리는 가슴을 쓸어내리며 게임을 플레이했습니다. 게임을 끝까지 즐기면서 내린 결론은 이 게임은 똥게임이란 것입니다. 오늘은 캐슬바니아 이 편 사이먼의 원정과 함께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에 패밀리 컴퓨터로 출시된 게임으로 엄청난 인기를 끈 악마성 시리즈의 후속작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일단 명칭 부르는 게 좀 어렵습니다. 해외판은 캐슬바니아 투 사이먼의 원정, 일본판은 드라큘라 이 편 저주의 봉인인데 그냥 제가 편한 대로 악마성으로 부르겠습니다. 아무튼 그 대단한 악마성 시리즈의 이 편입니다. 일 편의 스토리에서 이어지는 구조를 가졌는데요. 일 편에서 악마를 물리친 주인공 시몬 벨몬드. 벨몬드는 드라큘라와의 전투 이후 크게 다쳤습니다. 그 상처가 천천히 벨몬트의 영혼을 갉아먹었죠. 그런데 어느 날 한 사람이 나타나서 말하길 너는 드라큘라 백작의 저주에 걸렸다고 전해줍니다. 저주를 없애고 상처를 치료하는 방법은 드라큘라 백작의 다섯 부분을 찾아낸 다음 악마성에서 불태워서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어둠의 왕자의 통치가 영원히 끝난다고 하네요. 그래서 벨몬드는 아픈 몸을 추스려 모험을 떠납니다. 일 편에서 이어지는 내용이 아주 괜찮습니다. 주인공 벨몬드에게 아주 쉽게 몰입할 수 있었습니다. 게임은 일 편과는 완전 다른 구조입니다. 투디 플랫폼의 구조를 가진 건 똑같지만 일 편이 일 스테이지부터 차근차근 밟아가면서 점점 어려워지는 열여덟 개의 스테이지를 클리어한다면 이 게임은 좀 자유롭습니다. 스테이지 클리어 형식이 아니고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목표를 완수하는 형식입니다. 게임을 키자마자 그걸 느낄 수 있었던 게 보통 고전 게임은 시작하자마자 적이 등장하면서 목숨을 앗아갈 기세로 공격하면서 시작을 한다면 이 게임은 마을에서 평화롭게 시작합니다. 평화롭게 마을 사람들과 대화도 하고 벨몬드는 상점에서 물건을 구매하기도 하며 느긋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와, 당시 게임치고 굉장히 독특한데요? 제가 고전 게임을 많이 해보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자유로운 고전 게임은 처음이었습니다. 심지어 정말 충격적이었던 것은 교회에 들어가면 치료를 무료로 해줍니다. 제가 아는 고전 게임들은 치료는커녕 어떻게든 체력을 긁어 모아서 진행했었거든요. 이거 진짜 마음에 드는데? 롤프 아저씨는 왜 똥게임이라고 한 거지? 이렇게 생각하자마자 갑자기 게임이 멈춥니다. 끔찍한 밤이 찾아왔다는 이야기와 함께 마을 사람들이 저주에 걸려서 적으로 변합니다. 마을 건물들에는 들어갈 수 없어졌고 마을 바깥의 적은 훨씬 강해집니다. 이렇게 낮과 밤이 바뀌면서 진행되는군요. 솔직히 되게 좋은 컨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밤의 배경이 바뀌면서 분위기가 서늘해지고 적들이 강력해지는 이유는 드라큘라는 보통 햇빛을 싫어하잖아요. 그 수하들도 이런 느낌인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컨셉이 좀 불편하긴 했지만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이런 걸 시도했다는 것에 아낌없는 박수를 쳐주고 싶었습니다. 물론 어, 두 시간쯤 지나니까 밤낮 바뀔 때마다 게임을 꺼버리고 싶은 충동이 들긴 하더라고요.
게임은 노가다를 통해서 쉽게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 악랄한 게임의 후속작이 맞나 싶을 정도로 하트를 모아서 아이템을 구매하면 게임이 쉬워집니다. 처음에는 평범한 채찍으로 시작하지만 나중에는 좀 더 강한 채찍으로 진화해서 모닝스타에 불까지 붙여서 적들을 잡게 되죠. 이런 부분도 매우 좋았습니다. 저는 게임을 썩 잘하지 않는지라 이렇게 시간을 길게 끌어서라도 편하게 진행하고 클리어할 수 있는 게 좋거든요. 그러면서 마을에서 정보도 모으러 다녔습니다. 어디에는 뭐가 있다더라, 무덤가에서는 마늘을 뿌리면 된다더라, 이런 정보들이 여기저기에 숨어있어서 와, 이거 진짜 참신하고 좋은 게임인데? 제임스 롤프 이 아저씨 완전 깨말못이잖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성을 깨러 다녔죠. 총 다섯 개의 성을 깨부수러 다녀야 하는데 성의 구조는 매우 단순합니다. 성 안에 적들과 온갖 함정이 있는데 그 사이에 말뚝을 파는 상인을 찾아서 말뚝을 구매한 다음 구슬에 꽂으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필요한 오브젝트를 모을 수 있죠. 그렇게 팔, 다리, 머리 등등을 모으다 보니까 점점 머릿속이 어지러워졌습니다. 맵이 의외로 넓은 편에 속하는 데다가 비슷비슷한 스테이지가 많아서 외우기가 버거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 있는 맵을 참고하면서 진행했습니다. 어렸을 적 여러분들이 공략집을 사서 보시면서 아, 이렇게 깨는 거구나, 아, 이런 맵이었구나 했던 거랑 비슷할 것 같네요. 게임은 되게 무난무난합니다. 딱히 어려운 부분도 없고 악랄하게 짜여진 곳도 없습니다. 오히려 숨겨진 것을 찾아다니는 게 즐거웠죠. 성수를 뿌리다 보면 빈 곳이 드러나는데 해당 부분에는 숨겨진 엔피씨들이 있어서 추가적으로 정보를 찾아내거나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맵 여기저기를 다 뒤져봤습니다. 갈 수 있는 곳이 한정되어 갈 즈음에 게임 내에서 얻었던 정보를 종합해봤습니다. 얻었던 구슬을 들고 강가에서 무릎을 꿇어라. 이게 뭔 소린가 싶지만 일단 해봅니다. 그러면 빠지면 죽는 강에서 스크롤이 내려가더니 아래로 가는 길이 딱 열리는데요. 뭔가 엄청난 비밀을 찾아낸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모험심을 자극하는 거 아닌가? 앞으로도 이런 것들만 가득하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여기저기 다 돌아다니면서 지문 적어놔야지. 그렇게 희망차게 한 시간 정도를 더 돌아다녔지만 더 이상 정보를 찾아낼 수 없었습니다. 다음 유물을 모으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지? 아니, 이거 어디서부터 놓친 걸까? 이러면서 바닥에 성수 뿌리고 난리가 났었죠. 그렇게 고생하고 있던 찰나에 한 시청자분이 정답을 알려주셨는데요. 이 정답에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한 시간 동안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찾고 싶었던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방법은 맵 제일 왼쪽으로 가서 언덕 위로 올라간 다음에 가만히 앉아있으면 소용돌이가 옮겨다 줍니다. 아니, 이게 말이나 되는 건가 싶습니다. 이 미친 방법을 대체 어떻게 알아냈지? 이거는 너무 어이가 없잖아요. 정말 만에 하나 제가 놓쳤을 수도 있고 물가에서 앉아있었던 것처럼 시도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냥 이 소용돌이가 얼탱이가 없습니다. 이렇게 삐삐거리면서 와서 슈르륵 옮겨버리는데 그냥 어이가 없어요. 그냥 너무 부자연스럽지 않나요? 뭐 근데 어디선가 정보가 숨어있었겠지 싶습니다. 아니면은 옛날에 공략집이 있었다면 말 그대로 공략집이니까 이런 방법을 어떻게 알아냈는지 몰라도 아무튼 알아내서 공략이 써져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 게이머들은 그냥 잘 진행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가면 갈수록 어려워지는 스테이지들을 밀어버리고 저를 막아내는 중간 보스같이 생긴 친구들도 부수고 모든 파츠를 모았습니다.
진짜 길고 긴 인고의 시간을 지나서 저는 마침내 마지막 악마성에 도착했습니다. 입구부터 건물이 무너져 있고 건물의 크기가 커서 분위기가 아주 장엄합니다. 정말 엄청나게 큰 스테이지를 지나가는 동안 함정이나 적이 등장할 줄 알았는데 그런 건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게 뭐야? 왜 텅 비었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돌아다니다가 마침내 최종 보스방에 도착합니다. 뭐야 이거? 아무것도 없는 맵인데 왜 이렇게 커? 도착해서 모아온 파츠를 다 넣어서 태우자 최종 보스가 등장합니다. 되게 사신처럼 생겼습니다. 근데 체력이 없는 상태로 도착한지라 시작하자마자 한 대 맞고 죽었습니다. 그러면 다시 입구로 돌아가게 되는데요. 이제는 적이 등장할 줄 알았습니다. 이번에도 그냥 쭉 걸어갔습니다. 이럴 거면은 대체 왜 이렇게 크게 만든 걸까요? 드라큘라는 매우 강력했습니다. 막 요리조리 돌아다니면서 저를 공격해옵니다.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이 벨몬드는 역전의 용사입니다. 수많은 시련과 역경을 버텨왔습니다. 그렇게 드라큘라와 같이 죽는데 성공합니다. 그러자 이렇게 엔딩이 나오는데요. 드라큘라를 잡는데 성공했지만 우리의 벨몬트는 오렌지병으로 사망합니다. 이거 동시에 죽어서 이런 엔딩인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다시 켜봤습니다. 이번에는 드라큘라를 그냥 박살을 내버렸죠. 그래도 똑같은 엔딩이 나오더라고요. 왜 그럴까 하고 여쭤보니까 해피엔딩은 조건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조건이 뭐냐고 여쭤보니까 게임 내 시간으로 칠 일이 지나지 않아야 한답니다. 그 시간 안에 다섯 개의 파츠를 모아서 드라큘라를 무찔러야지 해피엔딩이라고 하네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그냥 시간을 보내버렸는데 너무 허무했습니다. 그러면서 제작진에게 화가 나더라고요. 아니 맵이 이렇게 큰데 칠 일 안에 하라고? 아니 이 세계들 그러면 마지막 건물이 큰 이유가 어떻게든 도착하다가 시간을 끌어버리고 해피엔딩을 못 보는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저렇게 큰 건물을 만든 거야? 이런 생각이 올라오면서 화가 솟아올랐습니다. 이건 똥게임이잖아, 똥게임! 캐슬바니아 이 편 사이먼의 원정을 해봤는데요. 솔직히 나쁘지는 않은 게임입니다. 평균 이상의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천구백팔십칠 년 게임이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게임의 비밀도 많이 숨겨놓는 데 성공했고 자유로운 진행 방식을 만드는 데도 성공했으며 무엇보다 배경 묘사가 탁월했습니다. 뭔가 악마성으로 알피지를 하는 느낌이 들어서 기존에 알던 느낌이 아니라서 신선했습니다. 하지만 딱 거기까지였어요. 그만큼 문제도 많은 게임이죠. 일단 밤낮이 바뀌는 이 시스템은 참신하지만 문구가 뜨는 시간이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처음에는 참을만한데 나중에는 진짜 아니에요. 심지어 이거 이식 버전이라서 문구가 빠르게 나옵니다. 패밀리 컴퓨터로는 진짜 끔찍하게 느리다고 하네요. 아무튼 이게 게임 템포를 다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즐기다가도 기분이 불쾌해지죠. 마을에 와서 정보 좀 캐내려고 하는데 갑자기 밤이 되면 오 분 동안 파밍만 해야 됩니다. 목표가 어그러지고 짜증이 올라오죠. 컨셉과 게임 플레이의 타협을 좀 했어야 되는데 아마 처음 시도해보는 거라서 어쩔 수 없었을 거예요. 그 다음은 필드 구성이 좀 아쉽더라고요. 악마성 내부던 바깥이던 너무 몰개성입니다. 그냥 다 비슷비슷한 구조를 가진 데다가 색깔만 조금 바뀐 느낌을 줍니다. 특히 첫 성부터 마지막 성까지 참 아쉬운 거는 뭔가 더 새로운 것들이 나오고 그래야 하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말뚝 찾고 부수기만 하거든요. 그래서 가면 갈수록 좀 지겨워졌습니다. 아, 그냥 빨리 엔딩이나 보고 싶다.
이렇게 되더라고요. 난이도가 낮은 것도 한 몫을 합니다. 적들도 막 다이나믹하게 강해지지 않고 불붙인 모닝스타로 좀 치다 보면 다 사망하니까 예전에는 목숨을 위협하는 악마들이었다면 이번에는 시간을 잡아먹는 걸림돌로 바뀐 거죠. 그리고 중간 보스들도 너무 허접합니다. 이게 뭘까 싶어서 툭툭 치면 끝납니다. 아, 너무 성의가 없잖아. 그래서 결론은 이렇습니다. 이 게임은 똥게임도 아니고 갓게임도 아닙니다. 그냥 컨셉 좋은 평범한 게임이죠. 근데 악마성 일 편과 삼 편 사이에 낀 게 문제인 거죠. 둘 다 너무 뛰어난 게임이니까 이 사이에 껴서 새로운 시도를 한 건 대단하지만 두 게임에 비해서 악마성이라고 하기엔 너무 평범하고 상대적으로 재미가 없어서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악마성인데 악마성이 아닌 느낌이에요. 그래서 추천드리기에는 뭔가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스팀에서 구매하실 경우에는 콜렉션에 같이 껴있으니까 한번 해보셨으면 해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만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재미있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